언니들은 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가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아, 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요?
네.
어렵다.
진짜 어렵죠.
야, 이건 정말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진짜. 특별히 중요한 곳이 바로 Y존이 아닐까 싶어요. 제2의 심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 정도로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곳이기도 합니다.
네, 특히 봄 환절기에는 일교차가 커져서요. 면역력이 저하되기 쉽고 낮 기온이 크게 올라서 자칫하면 위생 관리를 또 잘못하게 되면 각종 여성 질환에 노출될 위험이 또 크다고 합니다. 그죠?
네네. 그렇죠. 여성 건강을 위협하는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여성 청결을 유지하는 전용 세정제나 청결제 사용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뿌리기만 하면 간편하게 케어가 되는 제품을 준비해봤습니다.
오, 간편하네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죠. 안녕하세요. Laboum의 솔빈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여성분들의 Y존의 건강을 지켜줄 케어 제품인데요. 여성에게 Y존 care는 평생의 숙제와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간편한 Y존 care를 위해 준비를 했습니다. Y존을 위한 생유산균은 어떤 기능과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사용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제가 오늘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열어볼까요? 우선 굉장히 작아요. 크기가 굉장히 작아서 휴대하기 되게 편리할 것 같아요. 오, 파우치나 가방에 넣고 다니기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케이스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Y존 care 제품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화장품 같기도 하고 향수 같기도 하고 립 같기도 하고 들고 다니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보통 Y존 care라고 하면 되게 민감하기도 하고 관리가 어렵다고 많이들 생각하실 텐데 이 제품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 여기에 생유산균 활동으로 불쾌한 냄새를 제거해주고 건강한 Y존을 만들어주는 제품인데요. 화학 성분이 전혀 첨가되지 않았고요. 여기 전성분을 보면 원료인 쌀 전분과 그 캐나다산 자작나무 껍질에서 추출된 베툴린이라고 있어요. 그걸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저자극에 안전한 성분들만 들어있으니까 예민하고 민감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제품과 무관하게 원료적 특성을 말씀드리자면 이 제품에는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가 함유되어 있는데요. Y존 밸런스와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민감한 곳인 만큼 여성 몸에 맞춘 pH 밸런스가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Y존 pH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고 해요. 그리고 탄력, 보습 개선 효과가 있고 피부 윤기와 맑기에도 도움을 주기도 하니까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더욱 좋은 제품이겠죠?
그리고 보통 여성 청결제는 흐르는 액으로 돼 있거나 거품제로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는 분말가루로 되어 있어요. 되게 미세한 입자로 되어 있어서 거칠거나 이물감은 전혀 없어요. 물에 닿아도 뭉침이 없어서 사용하기에 되게 편할 것 같아요. 향은 무향이에요. 손에 미온수를 작게 담아서 제품을 뿌려서 섞은 후에 Y존에 적절히 마사지 해주면서 가볍게 헹궈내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휴대하기도 간편하고 매일 수시로 사용 가능한 제품이라서 들고 다니면서 필요할 때마다 뿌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민감하고 예민한 만큼 관리가 어렵고 힘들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무엇보다 제품 선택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젠 보다 쉽고 간편한 케어로 Y존 건강 챙겨봅시다. 케이스 보고 뭔가 떠오르는 게 없나요?
향수, 향수?
유산균 파우더라고 써있는데?
약간 밤?
맞아요.
향수?
밤? 밤 느낌?
뭔가 향수병 같기도 하고 립스틱 같기도 하고.
립스틱 같기도 하고,
네, 네.
그렇죠.
예.
이게 케이스만 보면 약간 뭔가 좀 되게 신경을 많이 쓴 게 느껴지지 않아요?
네, 네.
이게 뭐예요?
아, 들고 다니기 좀 편리하라고.
네, 편하게, 편리하게.
네. 아니, 진짜 그렇게 디자인에 신경을 썼다는 게 느껴지는 게 특히 이제 크기가 미니미해서 부담 없이 여행 갈 때도 네, 이렇게
네.
그러네요.
부피가 커서 여행 가방에 넣기도 힘들 때 있는데 이렇게 작으니까 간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보통 유산균이라고 하면은 이제 장에 좋은 걸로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건강한 Y존 유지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네, 네.
건강한 Y존은 세균 침입을 막기 위해서 약산성을 유지해야 되는데 보통 알카리성을 띠는 비누나 바디워시를 사용하면 내부의 pH 산도가 깨질 수가 있다고 해요. 그런데 생유산균은 Y존의 환경을 정상적인 환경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네.
들고 다니기 진짜 좋다.
이게 화학적인 성분 없이 만든 제품이라서 저자극 제품이고 그리고 안전하게 우리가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쌀 전분으로 만든 굉장히 고운 입자라서요. 굉장히 부드럽고 또 피부 마찰도 전혀 없고 이 정도 입자면 물하고 섞어도 뭉침이 없이 잘 섞일 그런 정도의 고운 입자라고 합니다.
네.
네.
또 무엇보다도 간편하게 사용하면서 탄력, 보습, 피부 윤기와 맑기도 빠뜨리지 않고 챙겨준다고 하니까요. 또 바쁜 여성들에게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이 있네요.
네, 네.
그리고 자가 건강관리의 중요성이 대두되는 요즘에 다양한 유산균을 챙겨 먹느라 번거로웠던 분들을 위한 제품을 제가 또 하나 가져왔습니다.
짠, 짠.
장 건강과 동시에 질 건강 기능성을 인정받은 진짜 질 건강 유산균이에요. 이게.
여성들한테 진짜 좋은 제품이네요.
네. 이게 질 내 유익균을 증가시켜주고 유해균 억제를 도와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배변 활동까지 원활하게 도와준다니까 정말 일석이조의 제품이죠.
야, 그러네요. 요즘에는 뭐 1+1을 넘어서 진짜 멀티가 대세인 것 같네요.
네.
입으로 섭취를 해서 밑으로 쭉 내려가면서 케어를 해주는 거네요. 네.
여성의 감기라고 불리는 질염이 발병하는 원인 중 하나가 뭐 스키니나 레깅스 같은 꽉 끼는 의상을 입었을 때 통풍이 잘 되지 않아서 세균이 번식하기 쉬워지기 때문이래요.
오.
근데 나는 미적인 아름다움도 포기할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복용하면서 건강 관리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러네요. 네.
그리고 질과 장을 동시에 관리하고 싶은 전 연령대를 위해 만들어진 제품이라서 건강관리가 필요한 여성분들은 부담 없이 1일 1회 물과 함께 섭취하시면 됩니다.
네, 뿌리는 생유산균을 사용을 하면서 제가 이제 이렇게 딱 뿌리는 이거 너무 간편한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요.
휴대하면서 뿌릴 수 있다는 거. 와, 진짜.
맞아.
뿌리는 생유산균을 사용하면서 이 유산균을 또 함께 섭취를 하면 이중관리가 돼서 더욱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Y존은 여성의 몸에서 1순위로 민감한 부위지만 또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잘 모를 정도로 좀 소홀하신 분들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네. 특히 면역력이 저하되는 요즘 시기에 이 여성의 Y존 건강 또한 취약해지기 쉬운데요. 더 늦기 전에 이제는 뭐 숨길 필요도 없고 미룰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건강한 Y존 케어에 신경 써보시고 시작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